에딘버러에서 마지막 날 아침 식사를 하러 줄을 서 있습니다. 자, 아침 식사 오픈런한 기분이 어떻습니까?
기대가 됩니다.
음식이 기대가 됩니까? 그래서 맛없으면 화날 것 같지 않아요?
여행이 그렇죠 뭐.
<laughs>
해탈한 언니의.
아니, 맛없으면 또 뭐 맛없다는 기억이 남을 것이고.
<laughs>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하여튼 반드시 예약을 하고 오셔야 되는데 예약이 굉장히 쉬웠어요. 에딘버러 Larder 그 Larder 찾고 나니까 그냥 바로 예약하는 칸이 뜨고 5파운드를 reservation fee를 받는데 밥을 와서 먹으면 그냥 거기에 포함된 거예요.
그래야지.
그러니까 그게 no-show fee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지요?
그치, 그치.
자, 들어오라고 합니다. 가서 음식 사진을 한번 찍어볼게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식당이 정말 꽉 찼어요. 저희가 8시 예약이었거든요. 근데 8시 예약팀이 식당이 꽉 차서 그냥 들어오는 사람들은 모두 그냥 다 나갔어요. 이건 미숙이 언니가 시킨 veggie breakfast라고 완전히 야채 덩어리인데 와, 이 표고버섯, 시다키 버섯이 엄청납니다.
우와. 음?
이게 뭐야, 이 까만 거? Veggie인데 이 까만 게 이게 뭘까?
이게
가지인가?
가지인 것 같아. 아, 맞다. 가지다.
네. 근데 가지치고는 소세지 같이 생겼어. 씨가 저렇게 가지가 마구 박혔나?
가지.
네. 그 다음에 제 겁니다. 제 음식. 저는 full Scottish라는 걸 시켰어요. 그래서 여기에 black pudding 하고 그 다음에 소세지하고 이거는 또 역시 버섯. 이 집은 버섯이 완전히 특징인가 봐요. 네. 여기 보이는 얘가 black pudding이라고 말하는 한국식으로는 이게 소세지라고 합니다. 순대지, 순대. 한국식으로는 순대라고 합니다. 근데 haggis는 무슨 양의 위나 내장을 에다 집어넣었다고 하는데 얘는 또 선지를 엄청나게 써서 만든 음식이라고 합니다. 이 black pudding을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Ground beef 같아요. 소고기 갈아서 요리한.
이라고 들었는데 소세지 아니래. 소세지처럼 생겼는데 black pudding이래요.
보여주면서 해야 돼.
Vegetarian. 이거는 고기가 들어간 black pudding.
내 거는. 네. 어우, 이거 찍으면서 뭐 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 저한테는 지금. 일단 마치겠습니다. 맛있어요.
저희가 지금 그 해리포터 주인공들의 이름을 써먹었다는 묘지에 와서 우연히 그 묘지 가운데에 있는 교회에 들어왔는데요. 교회에서 지금 오늘 있을 예배에 그 찬양을 연습하고 있는 광경입니다. 11명, 12명이에요. 저기 지금 서 계신 분은 근데 몇백 명이 노래하는 웅장함, 마이크 없이. 파이프 올간도 어마어마한데 교회는 400년이 넘었는데 파이프 올간은 30년 정도 됐다 그래요.
어메이징.
자, 모두 어르신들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 찬양하시는 분 중에 한 분은 허리도 제대로 못 펴시는 어르신이세요. 굉장합니다. 이야, 이 들풀의 느낌을, 바람에 흩날리는 이 들풀의 느낌을 제가 보여드리면 좋겠는데 재주가 없어서 요 정도에 그치고 있습니다. 이야, 지금 저 두 분은 앞에서 이 유튜브를 찍고 있는 나를 찍고 있어요. 이야, 이 보라색 언덕이 보이시나요? 온 천지가 이 보라색 야생화로 덮여 있어요. 정말 고즈넉하고 멋진 풍경인데 이 꽃밭을 보면서, 들꽃밭을 보면서 힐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이 분명히 7월인데 여기는 풍경으로 봐서는 가을 풍경이에요. 1년 내내 이 풍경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정말 멋집니다. 아, 진짜 어려서 시골 생활을 좀 했었는데 이런 길은 처음 본 것 같아요. 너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
시원해, 시원해.
에딘버러에서 안 가면 안 된다는 아서스 시트라는 동산을 올라가는데 이거 누가 동산이라 그랬어?
정상이 보이면
이걸 진짜 아주 그냥 만나면 죽여버릴까봐 진짜.
시트는 갔어.
<laughs> 뒤로 이 보이는 게 이게
North Sea.
북해예요. 북해. 북극해. 그죠? 와, 그리고 우리도 같이 도를까요?
여기 성산 일출봉 같아.
얘가? 네, 네, 네. 와, 진짜 그 생각을 저버릴 수가 없어요. 어마어마한데 문제는 우리 나이에 안 맞아. <laughs> 아직도 어딜 가야 되냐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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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야 돼. 우리 돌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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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돌아.
아직도 더? 아직 안 보여? 저 끝에.
서밋은 포기.
아, 포기한다고? 언니 억울해서 안 돼.
서밋은 포기.
여기까지?
여기까지 와서 억울해서 안 돼. 언니 가. 언니 제발.
죽여주세요.
<laughs> 언니 여기서 확 죽이고 가야 되나요? <laughs>
자, 엉덩이 밀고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제 정상에 가서 우리 몰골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봬요.
화이팅!
거의 다 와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를 안 오면 안 된다고 그렇게들 얘기했는데 어디 가서 보겠습니다. 우! 진짜 정상에 올라왔어요. 이야, 이야. 제 뒤로 앞으로 이거는 에딘버러 시가지고요. 제 뒤로 보이는 데는 북극해가 보이고 있습니다. 정상에서 360도를 볼 수 있는 view입니다. 엄청나긴 한데 한 번 더 올라오고 싶지는 않을 정도로 가파르고 힘이 엄청나게 듭니다. 네, 굉장히 어이없는 건 이 표지석에 뭐라고 아무것도 안 써있고 낙서만 잔뜩 되어 있어요. 낙서만. 그리고 뭐가 보이는지 써있는 정도입니다. 자, 안 죽고 살아있습니다 지금. 와, 진짜 미숙이 언니 못 올라올 뻔했거든요. 그런데 와, 여기 안 오면은 또 나중에 또 올 기회가 없으니까 엉덩이를 밀어달라 소리를 했는데 안 밀고 도망갔어요.
아, 아니지, 아니지.
누가? 미숙이 언니 저쪽 편께서. 우리 힘으로 올라왔어, 그지? 바람에 날아갈 것 같아서 우리 얘기했잖아요. 5km만 더 적었으면 날아갑니다, 여러분. <laughs> 날아가기 전에 마치겠습니다.
기차를 타고 런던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관광객들을 위한 2층 버스를 타고 런던을 돌고 있는데 몹시 추워요. 그치?
바람이 되게 위로 많이 불고 있어요.
그리고 역시 런던답게 우중충합니다.
그래도 아마 비교적 괜찮은 날씨예요.
그렇다고 그러네. 이게 아주 좋은 날씨라 그러면서 이 런던 사는 사람들은 반바지에 반팔 입고 다니고 있어요.
네.
근데 아틀란타에서 온 우리는 춥습니다, <laughs> 현재.
미숙 언니 좀 비춰주세요. 어떻게 하고 계신지.
미숙 언니.
거의 히말라야 산에 계신 듯. <laughs> 히말라야 산에서 오셨어요.
<laughs> 다시 보여주겠어, 미숙 언니.
털모자는 안 갖고 왔으나.
자, 미숙 언니 한마디 하세요.
야, 이 런던에 와서 여러분과 인사를 드리니까 너무 반가워요.
<laughs> 날씨가 왜 이러냐고 아까까지 투덜거리고 있었어요.
해가 짱 나타났어 지금.
<laughs> 그 버킹엄 궁전의 경비대, 그 빨간 옷에 까만 모자, 털모자 쓴 아저씨들 그 교대식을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월수금만 가능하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그리고 이 사람이 엄청 몰린다고 해서 그거 보기 전에 한 30분 전에 가야 된다는데 뭐 못 보면 테레비로 보기로 했습니다. <laughs> 아, 어, 맞아.
지금 시내 관광이 재밌어요. 생각보다 볼 게 많고 건물들도 그렇고 사람들도 그렇고 공원도 그렇고.
여기가 지금 쇼핑 스트리트라는데.
예, 여기가 쇼핑의 천국이라고 다 있어요.
언니가 좋아하는 동.
뭐가 다 있어요.
우리 지금 언니가 좋아하는 동네에 왔어요.
아니야.
아, 여기가 이 동네에서 못 찾으면 못 찾는 데입니다. 자기가 원하는 물건. 그런 데 와 있어요, 지금. 와. 자, 이제 여기 정문 앞에 도착을 했어요.
왔어요, 드디어.
버킹엄 궁전에. 그런데 근위대 changing하는 걸 뭐라고 그래?
교대식. 교대식.
교대식. 교대식을 제대로 보려면 저 버킹엄 궁전, 저 궁전의 쇠창살에 얼굴을 내밀고 보는 거예요.
약간 돌아서 저 뒤에 탑이 보이게.
우리는 왜냐하면 안에 들어가는 걸 안 샀으니까.
얼굴을 들이밀고.
와, 영국은 물론이고 전국에서, 전 세계에서 이 근위대 체인지하는 거, 교대식을 보기 위해서 몰려들어서 인파가 정말 어마어마하고요. <clears throat> 야, 볼만한 광경이긴 하네요. 굉장히 허무했다는 뭐 이거 보려고 여기까지 왔나 하는 분들도 있었다 그러는데 제가 보기에는 볼만한 광경입니다. 군악대와 함께 교대하러 오는 근위대들이 이 광장을 한 바퀴 돌아서 궁전 정문으로 오고 있네요. 우리 지금 다 찢어졌거든요. 그래서 미숙이 언니하고 조애는 지금 저 탑 어딘가 위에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changing하는 이거는 포기하시고 그리고 이거를 위주로 보는 거죠. 이 입장하는 장면을. 모든 사람들의 손에 들린 핸드폰이 보이나요? 와. 자, 이렇게 이분들이 궁전으로 입장을 하고 이분들은 궁전 안에서 나가려고 기다리는 사람들이었네요. 아, 자, 이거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바깥쪽에서 봐서는 이걸 볼 수 없습니다. 와, 굉장히 잘했다는 생각 듭니다. 쇠창살에 매달리기. 와, 진짜 정확한 방향, 제 코앞에서 이분들이 지금 열병식을 하고 있어요. 운도 좋아라. 이걸 진짜 코앞에서 보게 되네요. 쇠창살에 매달린 저를 보이시죠? 좀 처량하기도 합니다. 비도 뿌리고 바람도 몹시 불고 있는데 이러고 있네요.